야옹이. 야옹아 안녕. 은우가 좋아하는 야옹이네. 근데 야옹이는 가까이 가면 싫어해. 여기서만 보자. 어, 많다. 포코도 있고 레미콘. 오늘 포코 따라해봐. 포코 어떻게 해? 아, 포코 엄청 힘세다. 은우야 맛있다? 엄마 한번 봐봐. 와, 타요 미끄럼틀 잘 올라가네.
네 번.
짠, 짠, 짠.
다, 다. 너, 너.
너 이어.
잘한다. 잘한다, 은우.
엉덩이로 앉아요. 두 팔을 앞으로 쭉 한 팔을 내려요.
잘했어.
요가 해봐요. 요가 해봐요. S 앞으로 나란히 한 발을 내려요. 고개를 숙여요.
F 요가 해봐요.
F 요가 해봐요. G 바닥 보고 누워요. 허리를 뒤로 쭉 무릎을 구부려.
무릎.
요가 해봐요.
G는 떨어지네, G는.
요가 해봐요.
두 명 필요해.
A 친구와 마주봐요. 두 손을 앞으로 친구 손을 잡아요.
아빠 오래.
U U U U H 요가 해봐요. U U U U H 요가 해봐요.
I.
E I 다리를
I.
붙여요. 가슴을 쫙 펴요.
벌써 자세 잡네.
잘한다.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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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태권 파워 충전. 발사! 태권 파워. 넌 할 수 있잖아, 태권 파워. 네 빤스 나온디.
안 맞은다.
야야야.
그건 뭐지? 레미콘. 빙글빙글 레미콘, 빙글빙글 레미콘. 포코. 아, 뱀이다, 뱀! 휴, 다행이다. 뱀이 아니었네. 나무덩굴이었네. 휴, 다행이다. 다행. 엄마랑 같이 읽을까?
응.
그래, 앉아봐.
우리나라는 5억이야, 미국은. 우리나라는 5억이지. 말이 돼? 우리나라 퍼센트로 해봐라. 5억하고 100.
안녕. 엄마 안녕. 엄마는 가야 돼, 이제. 안녕. 야, 이거 뭐야, 이거? 은우야, 이거.
기차.
맞아, 케첩. 이거 다시 한번 말해봐. 뭐라고? 이거 뭐지?
저도.
아, 더 줘, 더 줄 건데, 이거 이름을 말해야 더 주지.
지금 틀린 줄 알아? 또 물어보니까.
이거 뭐지?
은우 맞췄어.
이거 뭐야?
잘했어.
케첩 해봐.
더?
케첩.
케첩? 알았어, 케첩 더 줄게.
네 개 아니야, 그러면? 하나. 몇 개야?
네.
응, 세 개, 맞아.
세 개. 이제 몇 개지? 두 개. 두 개.
그다음에,
한 개. 하나? 일. 다 먹었네. 이름이 뭐야?
더더.
포도. 주세요. 어?
해.
포도 해봐.
더더.
아, 너도.
페.
패, 맞아. 패 잘했어.
예,
이리.
타투.
깡충, 깡충, 깡충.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콧물이나 닦아줘요.